안녕하세요, 린느입니다. 드디어 유리창이 나왔죠. 그 기념으로 새로 집을 지어봤어요. 새로 지은 집, 집들이와 구석구석 제가 좋아하는 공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집은 사실 다른 유튜버의 집을 참고해서 지었고요. 영상 끝쪽에는 설계도 작성하는 것도 포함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세요. 이번 집은 수영장, 통유리창, 지붕창, 그리고 다락방이 있는 집이에요. 이 외관 벽지를 하루에 10장밖에 못 사더라고요. 그래서 급한 대로 앞면만 둘렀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세요. 벽을 이렇게 최소화해서 해드는 느낌이 참 좋은 집인 것 같아요. 마음에 듭니다, 이번 집. <laughs> 그리고 이 다락방이 참 마음에 들어요. 이 지붕창 통해서 들어오는 햇빛이 너무 따뜻하고 예쁜 느낌이에요. 필드에 나가야 되는데 계속 집에만 있고 싶은 그런 집이에요. 많이 놀러 오세요. <laughs> 이번에는 1층입니다. 아침에 이 통유리창 통해서 들어오는 햇빛 받으면서 여기서 아침이나 커피 마시면 약간 진짜 눈물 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이쪽은 피아노 연주도 들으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저희 캠프에 피아노 능력자분들이 많으셔요. 이게 들으면서 가죽 만들고 그러고 있으면 정말 행복합니다.
그 다음 수영장. 착한 사람 눈에만 물이 보이는데 <laughs> 다 보이시죠? <laughs> 저는 자유형 중이고요. 다른 캠퍼원 분들은 접영 그리고 잠수 중입니다. <laughs> 열심히 이렇게 수영하고 나와서는 이 앞에 있는 바에서 시원한 맥주나 모히또 <laughs> 한 잔 가지고 나와서 여기 앉아서 먹으면 정말 좋겠죠. 이 밖에서 보는 통유리창도 진짜 예쁘네요. 이 공간은 사세계의 공간입니다. <laughs> 저는 사실 창가에 앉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근데 라에에서 이런 유리창이 나와서 이 멍 때릴 수 있는 공간이 생겨가지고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이곳은 반신욕하는 공간이에요. 약간 노천탕 느낌으로 꾸며봤고요. 2층은 침실입니다. 그냥 별 다를 거 없는 침실이고 여기에 누워서 보면은 왠지 하늘의 별도 보일 것 같고 그래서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 저는 이 제도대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왠지 여기 앉아서 공부하거나 책 읽으면 너무 잘 될 것 같고 잘 읽힐 것 같고. <clears throat> 네.
그리고 여기는 장원과 호수를 내려다보는 창문. 이제 다락방으로 가볼게요. 이렇게 빈백이랑 지붕창, 카페트, 그리고 페퍼 등으로 꾸몄고요. 이 다락방에서 이 지붕창 통해서 별 보이고 해 보이고 해 들어오고 구름 보이고 하늘 보이고 이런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간단히 제 집 소개해드렸고요. 이제 이 집 설계도 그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필요하신 분들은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의 제 목소리는 여기까지만 함께 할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좀 게임에 돈을 많이 들이는 걸 싫어해서 유리창 하나만 크레딧으로 샀고요. 나머지는 다 훈련해서 받은 초콜릿으로 샀어요. 유리창이 더 많으면 왠지 더 예쁜 집이 됐겠지만 유리창 주는 이벤트 다음에 또 있겠죠. 그때 또 기다려 보려고요. 일단 저는 이 유리창하고 지붕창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추천입니다. 이렇게 여러분도 집 예쁘게 지으세요. 구독, 좋아요, 사랑입니다.